포항에서 접지 효과와 반사요법으로 건강을 증진하는 맨발 걷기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동호인이 삼 년 만에 삼천여 명으로 늘었고 맨발 걷기 좋은 길이 서른 곳이나 생겼습니다. 여기에 전국에서 처음으로 맨발 걷기 축제가 열릴 만큼 관심과 참여도 뜨겁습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항 송도 해수욕장과 맞닿은 솔밭입니다. 신발을 벗은 채 맨발로 걷는 시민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부부에서부터 직장인, 남녀노소 구분 없이 솔밭 사이로 난 산책로를 자유롭게 맨발로 걷습니다.
처음에는 자기는 운동화 신고 걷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한두 번 계속 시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제 저희가 못 걸었거든요. 이거 너무 찌뿌둥하다 하면서 오늘은 본인이 먼저 빨리 <laughs> 가자 하더라고요. 예.
이게 맨발 걷기 하고 난 날이랑 안 하고 난 날 이게 수면하는 게 달라요. 정말 수면 잘 취하고 그리고 애들은 어, 더 일찍 잘 자고 이래갖고 너무 좋습니다.
맨발 걷기가 지압을 통한 마사지인 반사요법과 접지 효과로 혈액순환 개선과 면역기능 강화 등 건강 증진에 도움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주민들의 참여가 크게 늘었습니다.
제가 출근하기 전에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걷고, 또 저녁에는 이제 집에 식구들이랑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이제 애들 데리고 이제 이 송도 바닷가에 이제 모래사장을 한 1시간 정도 걷고 집에 가서 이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맨발학교 포항 지회를 만들어 사백여 명이 활동 중이고 동호인 수가 삼 년 만에 삼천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지역 병원과 보건소와 협약을 맺어 맨발 걷기를 통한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최근에는 제일 회 대한민국 맨발 걷기 축제도 열었습니다.
맨발 걷기는 이제 간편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간 제약이 없고 비용이 들지 않고 언제 어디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그래 아주 거기에 가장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포항에는 송도 솔밭과 황토길을 비롯해 맨발로 걷기 좋은 길, 이른바 맨발로가 서른 곳이나 생겼습니다. 바다와 형산강을 조망할 수 있고 우거진 숲을 체험할 수 있는 곳에 맨발로를 만들고 세족장을 비롯한 각종 편의시설을 갖췄습니다.
맨발 걷기 좋은 길을 저희가 처음에는 팔 선에서 시작해서 지금 삼십 선까지 조성하게 됐고, 또 그 조성한 곳을 주기적으로 관리도 하고 더 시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포항의 생활권 주변 도시숲과 수변 공간이 맨발 걷기 좋은 길로 탈바꿈하면서 시민 건강 증진은 물론 전국적인 유명세를 누리고 있습니다. TBC 정석헌입니다.